가자! 옳지, good boy! 이게 허들 규칙이 이런 거예요. 이렇게 덤벨을 1m 허들인데 덤벨을 물고 오는 거예요. 물고 오는 거. 근데 걔가 갈 때는 늘 빠르겠죠. 무는 걸 좋아하니까. 아니, 손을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 추워 죽겠는데. 아, 내가 너무 불편해서 못 있겠어. 이렇게 여기 물면 걔가 물었잖아. 나한테 안 와요. 손을 집어넣으면 돼요. 물면 나한테 안 오지. 왜냐면 자기가 잡았잖아. 근데 경기 규칙이 뭐냐면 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어서 가져오는 거예요. 빨리 가져오는 거예요. 그래서 가는 속도하고 오는 속도하고 같아야 돼요. 근데 걔가 물면 안 오는 건 당연하죠. 그쵸? Prey drive라고 들어보셨어요? PREY. Prey drive라고 훈련사들이 이렇게 부르는데, prey drive는 개의 본능 중에서 그 포획물, 토끼, 토끼, 토끼를 찾고 쫓고 잡는 욕구예요. 응? 기본적으로 개는 다 갖고 있죠. 그거를 훈련에 사용하는 거예요. 근데 이쪽에서는 달려갈 때는 당연히 빨리 잡으려고 빨리 가겠지만은 잡으면 안 온다는 거지. 잡으면 안 온다는 거지. 그래서 양쪽에서 보상물을 다 주는 거예요. 잡고 빨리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에서도 보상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해서 가는 속도와 오는 속도를 동일하게 하고, 빠르면 빠를수록 고득점입니다. 행동이 정확하고 신속 정확하게 이루어지면 고득점이고, 또 하나는 던졌는데 얘가 에이 넘어갔는데 에이 저게 있잖아 하니까 걔가 또 늦어진다는 거예요, 속도가. 그러면 저기 형이랑 얘네들 영상 보면은 걔네들이 뛰거든요. 저거를 잡으려고 뛰는 거야. 다 뛰는 거야. 그러면 저걸 뺏기기 싫으니까 prey drive가 더 걸리겠죠. 그래서 속도를 점점 빨리 느끼는 거예요. 그 원리는 이제 여기 저 옆에 서 있는 게 심사위원 자리예요. 얘네들이 저 심사위원 자리에 서 있다가 확 뛰는 거야. 그걸 자꾸 잡으러 탁 뛰는 거야. 그러면 이 조르바가 뛰면서 아 저거 뺏기기 싫으니까 빨리 뛸 거 아니야. 그걸 계속 이용하는 거예요. 근데 걔들이 그럼 심사위원이 저 자리에 맨날 서 있거든. 그럼 저 사람이 뺏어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. 그래서 심사위원만 보면 더 빨라지는 거야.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고득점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건데, 걔들이 사람을 금방 읽어요. 얘네들이 읽었어. 벌써 읽었어. 얘네들 얼굴 보자마자 여기 딱 쓰면 이제 빨리 뛰려고 한다는 거지. 한번 얘네들이 하는 거 보시고, 그 다음엔 아무나 달리기 빠른 사람 가서 잡으려고 하면 돼요. 그거만 딱 해주시면 돼요.
가자! 옳지, good boy! Up! 위! 가자! Good boy! Good! Up!
Good boy! <laughs> Good boy! <laughs> Good boy!
옳지, good boy!